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평 저항선과 지지선을 통한 매매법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 트레이딩 자료나 참고 자료들을 보시면 차트에 가로선이 여러 개 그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가로줄들은 수평 저항선과 지지선입니다. 우선 수평 저항선의 뜻은 저항을 받는 수평 구간이고요. 수평 지지선은 반대로 지지를 받는 수평 구간입니다. 이런 부분을 말하죠. 저항선과 지지선만 아셔도 박스권을 체크한다든지 횡보 구간이라든지 어느 정도 손익비를 쉽게 계산을 하셔서 하시면은 매매 승률이 잘 크게 올라갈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저항선과 지지선을 찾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부근의 고점 저항선이고요. 또는 저점 지지선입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 보겠습니다. 지지선은 노란색으로 표기하도록 하고 저항선은 분홍색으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선 먼저 보겠습니다. 거래량이 터진 구간의 저점입니다. 여기 하나 있고요. 이 부분에서도 하나 있고요. 여기서도 하나 있네요. 저항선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여기 하나 있고요. 이 부분에서도 하나, 여기서도 하나. 여기는 저항선과 지지선이 겹치는 구간입니다. 여기도 이미 그어져 있고요. 전에 그려져 있던 저항선에서 똑같이 저항을 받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같은 자리를 두세 번 또는 그 이상 터치하는 구간입니다. 이렇게만 보아도 한눈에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여기서도 하나, 둘, 셋. 여기가 지지선이 될 테고 이 부분이 저항선이 되겠네요. 대체로 이런 자리에서는 평소보다는 큰 폭의 조정 또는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 현재 19.7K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20K나 21K, 19K 등 이러한 상징적인 저항과 지지선입니다. 이런 저항과 지지선의 특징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항선이 상방 돌파된 경우 지지선이 되고요. 지지선이 하방 돌파된 경우 저항선이 됩니다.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이 분홍색 저항선을 타고 올라가면은 이게 지지선이 되겠죠. 이 부분은 지지선을 하방 돌파했을 경우 저항선이 되겠죠. 그림으로 쉽게 보시면은 여기서 만약에 올라왔다면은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았을 테고, 여기서 내려왔다면 이런 식으로 지지선이 저항선이 됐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항선이나 지지선이 형성된 기간이 길고 거래량이 클수록 유효 기간이 깁니다. 반대로 기간이 짧고 거래량이 적을수록 유효 기간이 짧습니다. 이 부분은 하나, 둘, 셋, 네 번이나 터치해줬고요. 8월 22일부터 9월 5일 동안 아주 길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유효기간이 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이나 터치를 하고도 하방 이탈하지 않았으니까요. 이런 수평 저항선과 지지선들은 사실상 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영역으로 보셔야 합니다. 제가 뭐 이렇게 선을 그어 드렸다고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은 터치를 하지 않고 근처에서 머무는 경우도 보이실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선이 아니라 영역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캔들은 큰 시간봉이나 일봉, 주봉, 월봉으로 넓게 보실 때 보조지표의 신뢰도는 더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의 월봉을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같은 구간이 두 번 정도 터치한 게 크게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과 이 구간이죠. 그럼 여기가 저항선이 되겠죠. 저항선은 분홍색. 대충 이 구간 잡고요. 말했듯이 제가 저항선이나 지지선은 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영역으로 보셔야 한다. 지금 이렇게 월봉으로 크게 봤을 때 첫 번째 저항선이 맞았을 때 조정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올라갔다가 다시 터치했을 때는 더 큰 폭의 조정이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크게 볼수록 더욱더 보조지표의 신뢰도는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터치했을 때 숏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은 현재 아직까지 큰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저항선에 터치하는 경우 숏 포지션이나 매도, 또는 지지선에 터치하는 경우 롱 포지션 또는 매수 전략을 세우셔서 조금이라도 투자 승률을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잘 이해가 되지 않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 댓글에 저희 무료 정보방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